단백질 종류가 많다는 건 그만큼 식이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확률도 높다는 뜻이에요. 알러지 반응 자체를 원천 차단하는 목적의 레시피죠. 알러지 잡으려다가 살찔 수도 있겠는데요. 알러지 관련 레시피인데 좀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해입니다. 오늘은 LID 및 알러지 건사료 비교전을 준비했습니다. 반려견에게 흔히 나타나는 발사탕, 잦은 귀털기, 눈물 자국, 만성 소화불량 등은 대표적인 식이 알러지 증상입니다. 주변 강아지들만 봐도 발을 반복적으로 핥거나 가려워 긁고 눈물 자국이 심해 피부가 착색된 정도인 경우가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좀 흔한 문제임에도 정확한 원인과 해결 방법을 모르는 보호자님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식이 알러지가 무엇인지, 식이 알러지에 특화된 사료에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그리고 해당 사료들을 비교하고 점수화한 결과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번외로 저도 사실 알러지가 좀 꽤 심한 편이라서요. 그래서 좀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식이 알러지란 무엇일까요? 특정 단백질에 면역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즉 쉽게 설명하면 강아지 몸이 특정 음식 성분을 적으로 착각하게 과하게 반응하는 것이에요. 강아지의 몸에 가려움, 발사탕, 눈물 자국, 귀염증, 소화불량 같은 불편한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즉 먹는 것 때문에 몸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식이 알러지에 특화된 사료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LID 모노프로틴 그리고 가수분해 식품이 있습니다. LID가 뭐냐? 바로 단일 단백질 식사입니다. 일반 펫푸드는 보통 여러 종류의 동물성, 식물성 단백질을 한 번에 섞어 만들어요. 라벨만 봐도 닭, 칠면조, 오리 등 원재료가 정말 다양하게 들어가 있죠. 이런 복합 레시피의 장점은 다양한 원료를 쓰니까 영양소를 균형 있게 채우기 쉬운 구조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단백질 종류가 많다는 건 그만큼 식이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확률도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등장한 첫 번째 해결책이 바로 LID 레시피입니다. 한 번에 4개에서 5개 단백질 먹이는 것보다 한두 개의 단백질만 딱 제한해서 급여하면 알러지 반응 가능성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죠. 말 그대로 심플함 속에서 정답을 찾은 방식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바로 가수분해 레시피입니다. 가수분해는 말 그대로 알러지를 유발하는 단백질을 아주 작게 쪼개서 면역세포가 그 단백질을 적으로 인식하지 못하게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알러지 반응 자체를 원천 차단하는 목적의 레시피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것을 작게 쪼개면 쪼갤수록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너무 작게 가수분해하면 기호성이 떨어지고 단백질의 아미노산 구조가 지나치게 파괴되면 생체 이용률이 저하가 돼요. 즉 적정 수준의 광범위 가수분해 되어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것이죠. 정리하면 LID 또는 모노프로틴은 말 그대로 단일 단백질만 사용해 알러지의 가능성을 줄이는 방식이고, 알러지 케어, 알러제닉 같은 처방식 라인은 주로 가수분해 단백질을 활용해 단백질을 미세하게 쪼개 알러지 반응 자체를 차단하는 레시피인 것이죠. 이렇게 서로 다른 원리를 활용하여 식이 알러지를 관리하는 셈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LID 사료는 알러지 원인을 찾아가는 과정이고, 가수분해 사료는 이미 나타난 알러지 반응을 완화하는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식이 알러지 개선에 도움되는 LID의 모노프로틴과 가수분해 제품을 섞어서 비교해볼 예정입니다.
자, 이제 LID 알러지군 사료 비교전 들어가기 전에 먼저 기준부터 짚고 갈게요. 이번 비교는 총 12개 건식사료 브랜드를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사실 브랜드를 고르면서 고민이 꽤 많았어요. 같은 회사에서도 LID 라인과 가수분해 처방식 라인을 동시에 운영하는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중 어떤 걸 비교군에 넣을지 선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식이 알러지가 정말 심한 아이들은 가수분해 처방식을 먹으면서 스테로이드 약까지 병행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아이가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죠. 증상이 경미한데 굳이 고가의 처방식을 먹을 이유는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일반 LID, 모노프로틴 사료만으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번 비교전은 국내 온 오프라인 판매량, 실제 보호자님 선호도, 저희 반해 내부 급여와 상담 데이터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일반식, 가수분해 처방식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12개 브랜드만 최종 선정했습니다. 이 점 감안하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이제부터 펫푸드 리스트 가나다 순으로 보겠습니다. 아일랜드에서 온 유서 깊은 브랜드 네이티브인데요. 100% 아일랜드 원재료만 사용하고 아일랜드 자체 공장에서 제조하는 100% Irish 브랜드입니다. 생육을 많이 쓰는 걸로 유명해요. 청어 LID 레시피입니다. 정직한 식당 어니스트 키친인데요. 100% human grade 원재료를 사용하며 human grade 공장에서 생산하는 정가족 human grade 브랜드입니다. 곡물 사용하는 whole grain 레시피이며 치킨 LID 레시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pet food 로얄캐닌입니다. 프랑스에 본사를 둔 다국적 pet food 기업으로 처방식, 습식 등 여러 full stack 라인을 제공하는 브랜드죠. 여러 개의 가수분해 단백질을 사용하고 있는 처방식입니다. 이탈리아의 프리미엄 pet food 몬지입니다. 몬지의 모노프로틴 라인으로 식이 알러지와 소화불량 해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흔하지 않은 토끼 모노프로틴 레시피죠. 신선한 whole food 원재료를 사용하는 빅스비입니다. 이 트로버 펫푸드 수잔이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빅스비인데요. 신선한 whole food 원재료만 사용하는 미국산 브랜드며 소화 효율에 집중한 오리 LID 레시피입니다. 가성비 최고 아카나의 LID 라인 싱글즈, 캐나다의 챔피언 펫푸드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최소 60%의 높은 육류 비율을 pet food에 넣고 있고 오리젠과 형제 브랜드죠. 돼지 LID 레시피입니다. 생육이 듬뿍 영국산 프리미엄 브랜드 아투독 LID 연어입니다. 아투 요즘 많이 뜨고 있죠. 영국에서 온 브랜드로 아주 높은 생육 함량으로 유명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패키지가 리뉴얼되면서 레시피 안정성이 높아졌죠. 연어 LID 레시피입니다. 가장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브랜드 알레바입니다. 이 알레바는 네이처 자매지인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레시피 관련 논문을 등재하고 있을 정도로 레시피 연구에 진심입니다. 전재료 가수분해 단백질을 사용하고 있는 처방식입니다. 열린 농장 오픈팜 굿볼 치킨, 캐나다에서 온 천연 브랜드입니다. 동결건조, 습식, 건사료 모든 라인이 있으며 모든 원재료의 원산지를 추적할 수 있는 human grade 브랜드죠. 치킨 LID 레시피입니다. 썬데이펫 젠틀베이크 호키, 요즘 뜨고 있는 가성비 oven bake죠. 뉴질랜드산 원재료를 주요 사용하고 있으며 oven bake 레시피입니다. 뉴질랜드 정부 공인 펀마크 획득 브랜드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호키 LID 레시피입니다. 사료계 클래식 파미나 모노프로틴 화이트입니다. 파미나는 이탈리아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체 FBR 연구소에서 다양한 레시피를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강아지 사료에도 타우린을 필수로 포함해 심장병 사태가 터졌을 때 이것을 예측하고 예방한 것으로 유명했죠. 화이트 농어 LID 레시피입니다.
플래티넘 벳액티브 hypoallergenic, 뜨고 있는 반숙식 브랜드입니다. 흔하지 않은 반숙식 전문 브랜드로 수분 함량이 높아 기호성이 무척 좋죠. 이 플래티넘이 만든 기능성 라인으로 돼지고기 LID 레시피입니다. 자, 이렇게 12개의 건사료를 확인했는데요. 그럼 비교를 어떻게 할까요? 12개의 기준을 저희 반해가 자체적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기준은 최소 8년간의 펫푸드 추적 DB와 보호자님 리뷰 데이터를 활용해서 기준을 선정했어요. 즉 최소한 알러지 관련 펫푸드를 볼 때 이 12개 정도는 체크해 보는 것이 좋다는 뜻입니다. 각 12개의 기준에 맞춰 합격하면 0.5에서 1점, 합격 못하면 빵점, 가산점 0.5점 등 브랜드별 최종 점수와 한 줄 비교평도 마지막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기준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러지 특화 레시피 여부입니다. LID 및 알러지 특화 사료는 식이 알러지로 인해 발생하는 가려움, 피부 트러블, 소화불량, 눈물 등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설계된 레시피입니다. 따라서 알러지 전용 사료라면 이런 문제를 개선하는 데 직접적인 근거와 기능성 원료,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과학적 연구 레퍼런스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알러지로 인해 눈물이 과도하게 나거나 피부가 손상된 경우 손상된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특정 기능성 성분이 배합되어 있고 그 효과를 입증하는 과학적 데이터가 레시피의 설계 근거로 제시된다면 충분히 알러지 특화 레시피라고 볼 수 있겠죠. 총 5개 브랜드가 알러지 특화 레시피라 볼 수 있는데요. 로얄캐닌, 소양감 및 눈물 반응을 줄이는 처방식 레시피, 몬지, 프리바이오틱스 효소를 활용한 소화불량 개선 레시피, 빅스비 92% 단백질 소화율을 보이는 소화불량 개선 특화 레시피, 알레바케어 스킨 리페어 관련 특허받은 레시피, 파미나 화이트 눈물 조절 및 피부색소 침착의 특화 레시피, 이렇게 5개 브랜드는 레시피에 각 특성이 있기에 1점 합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꼭 짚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보호자님들이 식이 알러지 이퀄 눈물과 가려움증 정도로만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실제 논문들을 보면 식이 알러지와 연관된 IBD, 그리고 구토, 설사 같은 소화기 증상을 훨씬 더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저도 관련 자료를 찾아보면서 이게 눈물보다 장소화 관련 연구가 훨씬 많네 하고 좀 놀랐어요. 물론 사료 적응기 동안에는 일시적인 소화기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응기가 끝났는데도 좀 반복적으로 구토, 설사, 묽은 변, 복통, IBD 의심 증상이 보인다면 이건 식이 알러지 가능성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즉 식이 알러지는 피부 증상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장에도 깊이 연관된 문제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오메가3 중 EPA와 DHA 함량입니다. LID 및 알러지 사료를 먹는 반려견의 상당수는 이미 알러지로 인해 피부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손상된 피부 장벽을 회복하고 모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인데요. 이 역할에 가장 효과적인 영양소가 바로 오메가3입니다. 특히 오메가3 중에서도 EPA와 DHA의 함량이 피부 재생, 염증 완화, 모질 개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핵심 지표로 여겨집니다. 즉 알러지 사료라면 EPA, DHA가 충분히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레시피 내 EPA와 DHA가 1% 이상 함유되어 있으면 합격입니다. 총 3개 브랜드, 고네이티브, 알레바케어, 파미나 화이트는 모두 1%를 넘겨서 합격입니다. 이 중 고네이티브의 함량은 유독 높아서 가점 0.5점 줄게요. 그 외 9개 브랜드는 함량을 공개하지 않았거나 부족해서 불합격입니다. 단 아투는 EPA와 DHA 함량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순수 오메가3 함량이 3%로 높고 연어가 주 원료라 꽤 높은 편일 것으로 추정하여 0.5점 합격 줄게요. 자, 세 번째, 동물성 단백질 비율입니다. 여러분, LID 및 알러지 특화 사료는 레시피 특성상 대부분 단백질 수치가 낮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알러지 반응은 결국 특정 단백질에 대한 면역 반응이에요. 그러다 보니 단백질 함량이 높을수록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확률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알러지 전용 사료들은 보통 단백질을 과하게 높이지 않고 상대적으로 낮게 조절해둡니다. 그런데 단백질을 낮추면 문제가 하나 생기죠. 바로 에너지를 어디서 효율적으로 공급받을 것인가입니다. 여기서 에너지의 정의를 단백질로만 본다면 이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로 나뉩니다. 그래서 강아지에게 중요한 건 말할 것도 없이 동물성 단백질이죠. 왜냐하면 콩이나 완두 등 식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떨어지고 소화 흡수율도 동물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단백질 100%라고 해도 그 안에서 동물성 단백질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훨씬 좋은 펫 푸드라고 볼 수 있죠. 문제는 이 동물성 단백질 비율을 공개하는 브랜드가 정말 드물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런 부분은 앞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원료 구성에 자신 있으면 동물성 단백질 비율을 당당하게 공개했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 10월 기준 12개의 브랜드 중에 총 2개의 브랜드만 동물성 단백질 비율을 공개하는데요. 알레바케어 알라고 컨트롤은 무려 99%, 파미나 화이트는 96%입니다. 둘 다 정말 높죠? 1점 합격입니다. 네 번째, 최소 50% 동물성 원재료 함량과 고기 구성입니다. LID와 알러지 처방식의 특성상 단백질 함량이 낮아지고 상대적으로 탄수화물 비중이 올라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아지의 소화 대사 구조를 보면 단백질과 지방의 에너지 밀도가 탄수화물보다 훨씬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LID와 알러지 처방식도 일정 수준 이상의 동물성 원재료를 넣는 것이 좋겠죠. 또한 고기의 재료도 따져봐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고기의 재료는 다음 순대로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생육은 가공이 적어 소화율과 영양 보존율이 가장 좋고, 탈수건조육은 수분만 제거한 형태라 영양 밀도와 순도가 높아 우수한 편이며, 육분은 구운 공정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소화율과 품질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육, 탈수건조육 중심의 레시피를 높은 점수, 육분 비중이 높으면 감점 요소로 봤습니다. 전체 동물성 원재료 비율이 50% 이상이면 0.5점, 육분이 들어가지 않은 레시피면 0.5점, 총합 1점이면 해당 항목 합격으로 보겠습니다. 동물성 원재료 함량부터 볼까요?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로얄캐닌 제외 모두 50% 이상입니다. 이 중 아투는 80%입니다. 정말 높네요. 자, 고기의 재료도 보겠습니다. 디 어니스 키친, 빅스비, 젠틀베이크는 생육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 네이티브, 몬지, 알레바케어, 파미나는 생육과 탈수 건조육을 적절하게 잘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브랜드 모두 합격입니다. 이 중 어니스 키친은 원재료가 전부 휴먼 그레이드이며 빅스비, 아투, 젠틀베이크, 플래티넘은 생육을 무려 65% 이상 사용하고 있어요. 0.5점 가점 주겠습니다. 그 외 브랜드 4개는 육분을 사용하고 있어서 불합격입니다. 다섯 번째, 반해 주의 성분 체크입니다. 저희 반해는 국내와 해외 여러 권위기관의 자료를 꼼꼼히 검토해서 총 209개 주의 성분을 분류했습니다. 오늘 알아보는 12개 펫 푸드 중에 반해 주의 성분이 없다면 1점 합격입니다. 단 여러분, 주의 성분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 나쁘다 이런 건 아닙니다.
왜 쓰였는지 타당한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그 점 감안하고 와주세요. 자, 총 7개의 브랜드에서 주의 성분이 있습니다. 각 브랜드에 쓰인 주의 성분의 용도는 이미지 설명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주의 성분이긴 하지만 대부분 안전한 용량만 펫 푸드에 사용합니다. 그 외 5개 브랜드 아카나, 아투, 알레바, 젠틀베이크, 플래티넘은 주의 성분이 없어서 1점 합격입니다. 자, 12개의 기준 중 5개의 기준까지 봤는데요. 중간 점수를 좀 볼까요? 알레바케어가 5점으로 1등, 파미나가 4점으로 2등, 아투가 3점으로 3등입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점수 편차가 크진 않아요. 과연 마지막 최종 점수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볼게요. 여섯 번째, 원재료의 원산지 공개 여부입니다. 이건 사실 LID 및 알러지 사료뿐만 아니라 모든 사료의 공통으로 해당하는 것인데요. 원재료의 원산지를 투명하게 공개하면 신뢰가 가고 더 믿을 수 있겠죠. 가령 이 펫 푸드 속 함유되어 있는 돼지는 어느 나라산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뭐 한국산입니다, 칠레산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답하면 좋겠죠. 총 9개 브랜드 고네이티브, 디어니스 키친, 몬지, 빅스비, 알레바케어, 오픈팜, 젠틀베이크, 파미나, 플래티넘은 원산지를 공식 문서나 메일로 공개해서 1점 합격입니다. 남은 3개 브랜드는 원산지 정보를 일부만 공개했거나 공개하지 않았어요. 일곱 번째, 영양소 기준 충족 여부입니다. 전세계 펫 푸드 영양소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요. 북미의 AAFCO, 유럽연합의 PEDF입니다. 저 두 개의 영양소 기준을 참고해 전세계 펫 푸드의 99%가 생산되어 오늘 함께 알아보는 LID 및 알러지 사료는 대부분 12개월 이상의 adult에게 특화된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adult senior 영양소 기준을 통과했으면 합격이에요. 총 12개의 브랜드 모두 다 adult senior 영양소 가이드를 충족해서 1점 합격 주겠습니다. 여덟 번째, 자체 공장 및 자체 레시피 보유 여부입니다. 이 펫 푸드를 떠나서 식품을 생산할 때 자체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생산할 때 균등한 품질 관리가 가능하고 사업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추적하기도 쉽기 때문이죠. OEM 공장이 무조건 뭐 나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자체 공장에서 자체 레시피로 생산하는 것이 안전하고 펫 푸드 품질이 균일하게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자체 공장이 있으면 자체 연구소에 레시피를 만들어 계속 발전시키기도 유리하죠. 그렇게 자체 공장과 자체 레시피를 보유하고 있으면 합격으로 보겠습니다. 총 12개 브랜드 중에 빅스비, 아투, 오픈팜 모두 자체 공장과 자체 연구시설이 있습니다. 빅스비는 미국의 OEM 공장, 아투는 스페인의 OEM 공장에서, 오픈팜 건사료는 미국의 OEM 공장에서 만들고 있어요. 단 빅스비, 아투, 오픈팜은 각 회사의 레시피 연구 기관이 있고 자체 레시피가 있기에 0.5점만 합격 주겠습니다. 아홉 번째, 펫 푸드 브랜드 리콜입니다. 펫 푸드 리콜이란 해당 펫 푸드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미국의 FDA, 한국의 식의약처 같은 정부 조직이 공식으로 제품을 회수해서 폐기 처리하라고 명령하는 것을 뜻합니다. 당연히 펫 푸드 리콜 사례가 잦으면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니겠죠. 최근 10년 이내 리콜 사례가 없으면 합격입니다. 총 12개 브랜드 모두 10년 이내 리콜이 없어서 1점 주겠습니다. 10번째, 펫 푸드 알갱이 사이즈입니다. 알갱이 사이즈가 왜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국내 대부분 강아지가 중소형견입니다. 그중 9kg 미만의 소형견이 훨씬 많죠. 만약 대형견이나 중형견을 반려하고 계시면 해당 파트의 점수는 그냥 참고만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아무튼 저희 반해가 자체적으로 만든 알갱이 맵이 있는데요. 총 4개의 크기로 구분됩니다. 이 중 소형견이 잘 씹어서 먹을 수 있는 X small과 small 사이즈 알갱이 크기면 1점, all 사이즈면 0.5점 주겠습니다. 여기 12종류의 알갱이를 전부 갖고 와서 비교했는데요. 고네이티브, 디 어니스 키친, 로얄캐닌, 알레바케어, 파미나는 X small 및 small 사이즈 알갱이로 1점, 몬지, 빅스비, 아카나, 아투, 오픈팜, 젠틀베이크, 플래티넘은 all 사이즈로 0.5점입니다. 다른 펫푸드의 알갱이 크기가 더 궁금하시면 저희 반해 알갱이 맵을 참고해주세요. 11번째, 펫푸드의 키로당 칼로리입니다. LID 및 알러지 사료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백질 함량을 상대적으로 낮게 제어한 레시피입니다. 그러다 보니 필연적으로 탄수화물이나 기타 영양소 수치가 높아져요. 하지만 탄수화물이 높은 레시피는 강아지의 에너지 대사 특성상 살이 빠르게 찌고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알러지는 어찌어찌 잡았는데 갑자기 우리 애가 비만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당연하게도 킬로그램당 칼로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살이 더 쉽게 찝니다. 그렇게 최소 4000칼로리 이하 펫 푸드를 급여하는 것이 좋아요. 자, 전체 12개 펫 푸드의 칼로리인데요. 디 어니스 키친, 로얄캐닌, 빅스비, 아카나, 아투, 알레바케어, 오픈팜, 젠틀베이크, 파미나, 플래티넘 모두 4000칼로리 이하로 1점 합격입니다. 이 중 빅스비, 젠틀베이크, 플래티넘은 3750칼로리 per 킬로그램 미만으로 0.5점 가점 줄게요. 마지막 12번째, 바로 키로당 가격입니다. 사실 모든 펫 푸드 가격 고려하지 않을 수 없어요. 특히 LID 및 알러지 사료는 레시피 개발 비용도 있고 여러 기능성 원재료를 넣어서 비싸집니다. 그렇게 우리의 지갑 사정을 고려해서 킬로그램당 가격을 따져봐야 하죠. 각 12개 펫 푸드의 소포 기준 키로당 단가가 2만원 이하면 합격으로 1점 주겠습니다. 모든 가격은 25년 10월 21일 기준 네이버 가격 비교 펫프렌즈 공식 판매처의 가격 중 최저가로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공평하게 다른 거 고려 안 하고 무조건 가격으로 정확하게 잘랐어요. 자, 킬로그램당 가격 기준입니다. 확실히 특화된 레시피라 그런지 가격대가 대부분 좀 있는 편이에요. 중 4개 브랜드 고네이티브, 몬지, 아카나, 오픈팜이 2만원 언더입니다. 1점 합격이죠. 이 중 몬지, 아카나가 좀 압도적으로 저렴하네요. 가점 0.5점 줄게요. 자, 12개의 펫 푸드 브랜드를 총 12개 기준으로 하나하나 비교해봤습니다. 최종 점수를 공개합니다. 누가 과연 1등일까요? 짠! 알레바케어 알레고 컨트롤이 11점으로 1등, 파미나 화이트가 10점으로 2등, 고네이티브 젠틀베이크 8.5점으로 공동 3등, 플래티넘 빅스비 몬지가 8점으로 공동 4등, 아카나 디 어니스 키친 7.5점으로 공동 5등, 아투가 7점으로 6등, 오픈팜 6.5점으로 7등, 로얄캐닌 6점으로 8등입니다. 총 12개의 좀 깐깐한 기준으로 봐서 그런지 모든 브랜드의 점수대가 엄청 높지는 않고 꽤 고르게 점수가 분포해 있습니다. 각 브랜드마다 특성 맞게 일장일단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 이 점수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각각의 아이 상황과 성향에 따라 더 잘 맞는 사료가 따로따로 있어요. 그래서 최종 스코어에 더해 브랜드별 특징과 추천 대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스코어 대비 가장 가성비는 역시 몬지와 아카나입니다. 키로당 가격대가 정말 저렴했죠. 다이어트까지 챙길 수 있는 레시피로는 빅스비 러블과 젠틀베이크 호키가 칼로리가 좀 낮은 편이라 적당해 보였고요. 기호성이 정말 중요하고 아이가 딱딱한 것을 잘 못 먹으면 반습식인 플래티넘 펫 액티브가 딱인 것 같고요.
우리 아이가 자꾸 부드러운 알갱이를 좋아하면 로얄캐닌이 적당해 보입니다. 만약 전재료 휴먼 그레이드나 천연 레시피를 원한다면 The Honest Kitchen Cluster, 오픈팜 굿볼이 좋아 보여요. 엄청 고함량의 육류 레시피를 원하시면 아투 연어가 딱이었고, 고함량의 오메가3 좀 boosting을 원하시면 고 네이티브 청어가 적당해 보입니다. 그리고 눈물 자국에 정말 스트레스 받으시면 파미나 화이트가 좋겠습니다. 사료 겉표지부터 눈물 관련 before after가 확실하게 있는 것이 좀 인상적이고, 레시피 자체가 눈물 자국을 줄이고 피부 변색 최소화한다고 쓰여 있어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1등 알레바케어 엘러그 컨트롤이 있는데요. 해당 레시피는 애초에 유럽에서 스킨 리페어 관련 특허까지 받은 레시피라 여러 식이 알러지 문제가 좀 복합적으로 발생했다면 알레바케어가 가장 적당해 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함께 알아본 정보를 이렇게 표로 준비했습니다. 잠시 멈추시고 내용 캡처해서 펫푸드 구매하실 때 자유롭게 사용해보세요. 오늘 LID 및 알러지 사료 관련 비교전을 진행했는데요. 일반식과 처방식을 섞어서 보여드리다 보니 점수 편차가 생각보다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LID 및 알러지 사료는 식이 알러지로 인한 여러 증상 완화를 돕도록 설계한 레시피입니다. 다만 이 알러지는 원인은 매우 복합적입니다. 음식뿐 아니라 집 먼지, 먼지 찐득이, 환경 자극 등 다양한 요인이 증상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어요. 따라서 알러지 사료가 모든 경우의 해결책은 아닙니다. 저도 알러지가 좀 심한 편이라 엄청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식단 조심해도 갑자기 집먼지 알러지 한 번 생기면 피부 다 뒤집어지고 답이 없어요. 그렇게 꼭 기억해 주세요. 환경 알러지 등 식이 알러지 외에 좀 다른 요인이 있다면 사료만으로는 개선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한 경우 수의사 선생님 판단하에 스테로이드 등 약물로 급성 증상을 먼저 조절해야 할 때가 있어요. 증상이 반복 지속된다면 꼭 동물병원 내 전문 검사를 통해 근본적인 원인 파악 후 해당 문제를 하나하나 천천히 해결해 보세요. 오늘 해드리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았는데 시간 관계상 생략한 부분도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오늘 함께 알아본 펫푸드의 원재료, 영양소, 브랜드 등의 정보는 모두 공식 한글 영문 사이트를 참고했습니다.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